은혜로운 자비 특별 희년에 맞는 성탄절입니다. 하늘 아버지 자비로운 모습인 아기 예수님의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보라, 내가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어주면 나는 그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고 또 그 사람도 함께 먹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문 앞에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그분을 받아들여서 특별히 그분의 사랑을, 자비로운 모습을 담도록 합시다. 교황님께서는 자비 희년에서 자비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체적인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굶주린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이들에게 마실 것을 주고, 헐벗은 이를 입혀주고, 낯선 이를 환대하고, 아픈 이를 치유하고, 교도소 방문하고, 장례 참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영적 활동으로는 신앙을 의심하는 이들에게 조언해주고, 신앙을 모르는 이들에게 가르쳐주고, 죄 지은 이들을 타이르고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며 용서하고 참고 견디고 산이와 죽은 이를 위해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다면 우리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 우리 모두 이웃을 더 많이 사랑해서 하느님의 사랑의, 하느님의 자비를 더 깊게 느끼도록 합시다. 여러분, 예수님 성탄 축하드립니다.